안녕하세요, 책방러너입니다. 지금은 아침 일곱 시 사십 분? 오늘은 리디아드 선생님의 uphill 트레이닝 할 때 동작들이 있거든요. 그거를 촬영하러 나왔습니다. 촬영하기 좋은 지점을 찾아서 지금 좀 올라가고 있고요. 한 네 가지 동작을 여러 각도에서 찍어 볼 텐데 한 번에 모든 걸 다 담을 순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도 찍어보고 저렇게도 찍어보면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가 좋을라나. 여기에다가 한번 땅을 자리를 잡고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. 오케이. 네, 그럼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촬영인데 왜 이렇게 힘들죠? <laughs> 훈련한 것보다 더 힘들어. 다른 각도에서도 여러 번 찍어 보겠습니다. 어디까지 가지? 마지막으로 bounding. 오늘 찍을 동작은 총 네 가지인데 uphill용이 세 개, 그리고 downhill이 하나예요. uphill이 뭐 용어로는 steep hill running, 그리고 힐 바운딩, 힐 스프링잉 이렇게 세 가지이고요. Downhill용으로는 힐 스트라이딩이 있겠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쇼츠 영상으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. 힐 스트라이딩 하는 장소로 향해 가고 있는데 어, 내리막이 잘 안 보이네요. 위에 더 좋은 장소가 있어서 조금 더 위로 가볼게요. 우선 필요한 동작은 얼추 한 번씩 다 찍었고요. 리디아드 파운데이션 재단이나 아니면 다른 제자분 영상들 참고하면서 최대한 그와 비슷하도록 동작을 취하고 있거든요. 집에 가서 편집화면 보면서 수정할 부분 수정하고 다시 추가로 또 찍어봐야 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두 번째로 촬영하는 날입니다. 한 컷만으로는 충분치가 않아서 여러 번 찍으려고 합니다. 그럼 오늘도 해볼게요.
이 다음에 바로 훈련해야 돼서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고요. 또 발목 부하가 꽤 커가지고 많이는 못 찍을 것 같아요. 네, 세 번째로 촬영하는 날입니다. 오늘은 부모님 뵈러 동해 쪽으로 왔고요. 삼척의 종합운동장에서 촬영할 예정입니다.
어떻게 할 건데?
어제 보여줬던 식으로
그러면 위로 올라오는 거 찍을 거야?
위로 올라오는 것도 하고 내려가.
해봐 한번.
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드릴 운동은 리디아드 방식 중에서 힐 트레이닝 단계에 해당하는 훈련이고요. 이 훈련을 끝낸 다음에 트랙 훈련이라든가 그런 스피드주 훈련을 해서 스피드를 쌓아가는 데 있어 아주 중요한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리디아드 훈련에서 힐 트레이닝은 우리가 아는 그런 질주형이라든가 스피드형이 아니고 plyometric처럼 탄성이라든지 그런 근력 강화에 초점을 두고 있어요. 초반에는 조금 부상을 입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발목을 쭉쭉 늘려서 하는 운동 자체가 조금 부하가 큰 편이라 조깅 꾸준히 쌓아주시고 횟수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살짝 어 좀 아픈데 부상 기미가 느껴진다 하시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그만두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, 삼 일 후에 한 번 더 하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하루에 몇 번 아는데 효과가 있을까? 그렇게 의문이 드실 수도 있는데 계속 꾸준히 몇 주, 몇 달 동안 쌓다 보면은 어느새 발목 탄력성도 늘어나고 장요근도 늘어나면서 보폭도 늘어나고 그렇게 변하니까요. 무엇보다 하루하루 꾸준히 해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영상들 한번 준비해 봤고요. 어떤 식으로 편집을 해나갈지 조금 재밌을 것 같기도 한데 나름 잘 꾸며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